안녕하세요.
호텔에 들어가는가?
반갑습니다. 김재령 색소폰 일상의 김재령입니다.
다음 역으로 가야 돼.
이제 다음 역으로 출발합니다.
다른 호텔로 경유해서 가는 줄 알았는데.
잠깐 주무셔도 돼요.
<laughs> 주무셔도 돼. <laughs> 맞아, 주무셔도 돼. 돈 내고. <laughs> 빨리 가, 오라버니. 아, 예뻐.
건축 설계상 그렇게 될 수 있어.
저기 오리 한 마리를 왜 외롭게 떠 있대.
그러게.
쌍으로 띄워놓지 왜 혼자 저리 띄워놨대.
이 길은 새로 놓은 것 같아.
저번에 왔을 때 없었던 것 같아.
없었어요.
맞죠?
이게 저쪽으로 빠져.
응, 응. 햇볕 쨍쨍.
일로 빠졌었어.
응, 응. 그러니까 요 길이 새로 놔졌네. 새로 놓고 저렇게 오리 한 마리를 동동동동 띄워놨네. 아이고, 멋있죠? 배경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죠? 배경이. 우리 팀도 저 뒤쪽에 따라오고 있어요. 아, 예뻐. 이런 곳에는 보면 단체들로 여행을 많이 오시니까 저렇게 335 하하호호 모두가 즐거워요. 모두가. 오리배. <laughs> 오리배, 오리배.
아, 이렇게 잔디 보세요. 잔디 갖고 저 사진 찍을 수 있게끔. 와, 여기서 보면 그림 같, 그림. 완전히. 저 기차 지나가는 거 보이죠? 이제 저거 탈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여러분, 빨리 타거라.
<laughs> 뭐, 우리처럼 중년 나이가 되면 못할 말이 없으니까 친구들 간에. 이렇게 예쁘답니다. 너무 예쁘죠? 와, 이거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죠? 완전 은빛 물결에 물도 은빛이고, 요거 갈대 은빛. 요것으로 제가 이렇게 해서. 네. 우리 팀들 아직 저쪽 건너편에 저렇게 느긋하니 걸어오고 있어요. 저 혼자 성격이 빨딱빨딱거리는 성격이래 갖고. 아, 바이크 저기서 바이크 타네. 저기서 요렇게 요렇게 선 따라 요렇게 타나 봐요. <gasps> 공중에 뜬 거는 저는 무서워서 못 타요. 일단 공중은 무서워요.
오늘도 이렇게 김재령 색소폰 일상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재령 색소폰 일상의 김재령입니다. 여기는 제주도 에코예요. 이렇게 풍차 엄청 크죠. 음악 켜지 말아주세요. 음악은 사절합니다. 저 보세요. 할로윈 데이처럼 저렇게 해놨어요 지금. <laughs> 아, 여기 할로윈 데이에 저런 <laughs> 상품들도 이렇게 있어요. 할로윈 데이 상품들. 오, 뭐 쇼 같은 것도 많이 하고요. <laughs> 저거 보세요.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우리가 2호차를 탈 거예요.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게끔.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엄마, 해골. <laughs>
我要去找那个帅哥拍，快点来！
어머, <laughs> 해골. <laughs> 오. <laughs> 저기는 또 뭐가 있는가. 오,
坐下一个火车了啊！
중국 분들이 많이 왔어요, 여행을 지금. 화산송이.
예쁘죠?